은카 트레이드 한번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추천 좀 눌러요, 추천. 추천 좀 눌러주세요, 형님들. 은카 트레이드 가고 있습니다, 형님들. 자, 가자. 가겠습니다, 형님. 자, 질문 갈게요. 갈게요. 가자. 자, 처음에 쓰레기고요. 가스 60, 60. 다 쓰레기죠? 자, 프리미어 갑시다. 오, 야, 왔다. 야, 쐈어.
나 말고 모두 다 사랑을 해요. 남의 눈에 신경 쓰질 않죠. 진실된 너의 만남이죠.
와.
그런 꾸밈 없는 사랑을.
여기서 설마?
나 말고 모두 다 아름다워요.
주인분 오신 분들 추천가 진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
완연한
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
정말 부러운 일이네요.
자, 가겠습니다. 3, 2, 1, 가자.
그런 미소 짓는 사랑을.
아.
이제는 라라라라라 올 때가 됐는데 오늘도 라라라라라 노래만 부르네. 나